그게 내 속으로 생각을 해봤자 어차피 답이 안 나온다니까. 손가락을 움직여서 계산을 뭔가 좀 열심히 두들겨 봐야. 그러니까 아까 했던 이야기랑 똑같죠? 아까 했던 이야기랑 똑같죠? B 어디가 한 원 위에 있다?
엠오피에이.
그래, 성현아, 그거 알고 있으면 좀 그려가지고 좀 표현을 좀 해봐. 식을 구해보면 되잖아. 이, 이 누가 봐도 이렇게가 한 원이 있어야 된다는 거는 다들 납득하죠, 요거는?
네.
요거는 납득을 할 것 같고요. 어, 요거는 납득을 할 것 같고, 어, 여러 가지 정보들을 찾으면 돼요. 둘레 구하라고 해서 세 변의 길이를 다 찾으면 되는 거예요. 맞지? 엠에이 값은 쉽게 쉽게 할 수 있어요. 여기 얼마니까?
일.
일이니까 요 길이만 얼마인지 알면 돼요. 저건 어떻게 찾으면 돼요?
코사인
예, 중심각이 크게 몇 도니까?
분의 이 파이.
예. 요 친구로 코사인 법칙을 한번 써주면 되죠?
음,
어, 그러면 마이너스 몇 분의 몇은? 이분의 일이 사분의 오 마이너스 엠에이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어? 그럼 엠에이 제곱이 얼마?
팔.
네? 팔? 칠이죠, 칠?
음,
어. 그래서 요 길이 얼마? 루트 칠인 거는 뭐 누구나 쉽게 쉽게 구했을 거예요. 그 다음 어디로 가?
점.
예, 피엠 요, 요 길이를 찾아보셔야 돼요. 요 길이. 요 길이. 요 길이를 어, A라 둡시다. 그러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야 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요 길이도 마찬가지로 얼마니까?
이.
어, 이니까 어떤 한 각에 대해서 무슨 값만 알면, 코사인 값만 알면은 어, 바로 A 값은 바로 찾을 수 있는 거 맞아요.
아, 저 아래에서 돌리면 되겠네.
그렇지. 그러니까 어, 요 사실 요 점이 쓰여져 있기 때문에 점에 대한 코사인 값을 한번 구해보면 돼요. 코사인 점. 그러니까 코사인 점은 몇 분의?
사 루트 칠.
어, 사분의 모르는 거야? 사 루트 칠분의
십.
아, 십이어서 몇이다? 이 루트 칠분의 오다.
오.
요 사실을 이용해서 다시 저기 피엠오 삼각형에서 한 번 더 때려주면 되죠.
음,
그럼 다시 이게 몇 에이분의? 그치, 사 에이분의 에이제곱 더하기 사 빼기 일이니까 플러스 삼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. 그래서 요식을 정리 다시 하시면 돼요. 요식을. 그래서 루트 칠분의 얼마?
십 에이가 a제곱 플러스 삼이다. 요거 한번 풀어주면 되죠? 넘겨주면 돼요. a제곱 마이너스 루트 칠분의 얼마? 십 에이 플러스 삼은 영. 이런 거 보고 자꾸 유리화 하지 마세요. 그냥 이대로 두고 계산하는 게 훨씬 나아요. 무슨 차 공식? 짝수차 써도 되죠? A는
오.
왜요? 아, 이런 거, 이런 거 자꾸 유리화해서 하지 마세요. 뿔마 루트 요거 제곱 칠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삼 요거 하시면 됩니다.
칠분의 이십오. 삼.
그러면 둘로 나뉘니까
뭐야?
오, 하나는 플러스 루트 칠분의 이, 하나는 루트 칠분의 오 마이너스 루트 칠분의 이, 이렇게 둘 중 하나로 나올 텐데 누가 봐도요, 누가 봐도 얘는 이가 제일 긴 변이잖아요. 루트 칠 따위는 쓰면 안 돼요. 그치? 음, 요걸로. 그래서 아, A 값은 얼마다?
루트 칠분의 삼.
아, 요거다 한번 하시면 되고요. 최종이죠, 이제. 마지막 요, 요 피에이. 요 이제 피에이만 계산하시면 돼요. 피에이. 하윤이 어디로 각 잡았어?
O M A.
O, M, A. 아, 좋습니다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어, 요렇게 잡아서 푸셔도 괜찮습니다. 요렇게, 요렇게. 저렇게 둘은 원주각이죠? 어, 그러니까 아, x에 대한 코사인 값을 또 찾아서 여기 안으로 들어가서 다시 코사인 법칙 한번 쓰면 되는 거 맞아?
오.
오케이, 그렇게 또 잡아볼게요. 그럼 피에이의 길이를 다시 한번 이제 b라고 두게 되면은 코사인 점 구, x 구해보죠. 코사인 x 몇 분의?
이 루트 칠.
그치, 이 루트 칠분의
사.
그치, 사 해서 루트 칠분의 얼마다?
이.
이다. 요건 다시 여기 삼각형 요요 피오에이 여기로 가서 다시 계산 몇 비분의? 사 비분의 비제곱 으로 끝나야 되는 거 맞아요?
응.
그럼 다시 볼게요. 코사인 법칙 진짜 쓸 거예요?
그 이런 거 너네 이제 조금 할 때 시간 단축해서 좀 볼 필요가 있어요. 코사인 법칙 쓴다 안 쓴다? 피오에이에서 코사인 법칙 쓴다 안 쓴다?
아, 아,
안 쓴다죠. 원등변.
이등변.
그렇지.
그러니까, 네, 수선.
음. 이등변 보여요? 여기 밑에 이, 여기 이. 어, 요거 다시 한 번만 써 놓으세요. 요렇게 다시 풀어보세요. 요렇게. 여기가 이분의 b라고 둘 수가 있으니까 아, 다시 한번 계산해 보세요. 뭐라 쓰면 돼요?
사분의 B.
그치, 요 친구가 사분의 b다. 어, 바로 가시면 되죠. b는 얼마?
이 루트 칠분의 칠, 루트 칠분의 팔.
그렇지. 뭐라고?
루트 칠분의 팔.
그렇지, 이렇게. 그래서 싹 다 구하시면 되는 거 맞아요. 오케이. 다 더하면은
루트 칠분의 이십이.
루트 칠 플러스 루트 칠분의 삼 더하기 루트 칠분의 얼마라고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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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산하면 되는 거 맞아요? 얼마라고? 그래서 루트 칠분의 십팔?
십팔.
그렇지. 오케이. 괜찮죠? 음. 이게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이었으면은 이게 좀 잘 또 이게 딱 될 텐데, 그치? 너무 오래간만에 도형 문제 너무 오래간만에 봐.